안녕하세요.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인천시 부평구 부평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부평역에 인접해 있고요. 그리고 뭐 생활권 이런 거 다 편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에 힘찬병원 아실 겁니다. 힘찬병원이 바로 옆에 있습니다. 자, 한 개동으로 십구 층짜리 아파트 아니고요. 전세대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피스텔 등기입니다. 오피스텔, 주거용 오피스텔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저는 뒤쪽에 나와 있는 이유는 주차장이 뒤쪽입니다. 앞쪽은 큰 대로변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주차장은 이렇게 뒤쪽으로 준비가 돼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 저도 이사가 오고 싶을 정도로 구조가 정말 좋습니다. 집 구조가 거의 부평에서는 최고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주차장 같은 경우도 일 층 주차장, 지하 삼 층까지 준비가 돼 있고요. 일 층은 이렇게 장애인 주차장 위주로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 큰 트럭들, 네, 이렇게 주차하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안쪽 같은 경우는 입주민들 쉼터가 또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벤치 같은 거 저희가 만들어 놨거든요. 오셔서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주차장 지하 내려가실 때도요, 뭐 이렇게 불편하게 내려가는 건 아니고요. 양방향으로 램프로 내려갑니다. 운전 못 하시는 분들도 어, 굉장히 넓거든요. 편하게 지하 삼 층까지 내려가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백 퍼센트 자주식 주차는 아닙니다. 어, 기계식 주차가 조금 일부는 포함이 되어 있으니까 알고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과연 어떤 집인지 한번 올라가서 제가 영상 리뷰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여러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저는 오늘 구 호 타입입니다. 어, 현관이 굉장히 넓은 타입이에요. 현관이 굉장히 넓습니다. 근데 집을 보기 전에 한 가지 보여드릴 거는 복도에 별도의 세대별 창고가 제공이 됩니다. 어, 안쪽에 보시면은 복도별, 복도에 이렇게 세대별 창고 호수가 그려, 그려져 있죠. 그게 넓진 않습니다. 그게 넓진 않은데 이렇게 호수별로 세대별 창고가 살짝살짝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어요. 뭐, 뭐 다이땡, 이케땡, 뭐 이런, 이런 트레이드 그런 데 가갖고 이렇게, 이렇게 뭐랄까요? 어, 창고 같은 거 하나 구매하셔서 수납 공간을 만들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편안하게끔, 어, 여기가 복도에 이렇게 창고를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타입이 굉장히 많은데 왜 구 호 타입이냐? 인기가 가장 좋습니다. 어, 인기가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은, 어, 인기가 좋은 이유를 알게 되십니다. 그래서 지금은 고층은 거의 다 분양이 완료가 됐고요. 저층들로만 조금 남아 있습니다. 오셔서 저층 고층 같이 비교해 보시고 다른 타입도 많으니까 다른 타입도 같이 비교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저는 구 호 타입 실매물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전실부터 보시면은 바닥은 깔끔하게 폴리싱 타일이고요.
정말 전실이 와, 현관이 그냥 뭐 자전거 몇 대도 들어가고요. 오토바이도 들어올 정도로 굉장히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니, 여기 현관이 이렇게 넓은데 신발장은 고작 세 칸입니다. 예, 신발장은 어, 이렇게 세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우산꽂이 들어갈 수 있게끔, 어, 그리고 신발장은 세 칸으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대신에, 어, 신발장 대신에 팬트리 공간을 제공을 해놨어요. 예, 팬트리 공간은 나가실 때 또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전신 거울로 시공을 해놨고요. 팬트리 공간이 사실상 방입니다. 방만한 사이즈로 네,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서 정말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안쪽으로 들어오게 되면은 이런 또 수납장 공간도 준비가 돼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넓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거의 방만한 사이즈이기 때문에 정말 여유롭게, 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데 선반 같은 거 더 만드셔가지고 수납 공간 더 착착착착 올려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방만한 사이즈로 팬트리 공간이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하부띄움 시공 뭐 의미가 있겠습니까? 요 뭐 자전거 몇 대 들어갑니다. 유모차 뭐 다 들어갑니다. 현관 굉장히 넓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골드 색상입니다. 예, 골드 색상으로 들어가고요. 실내에 와서 보시면은 거실은 포세린 타일입니다. 예, 거실은 포세린 타일이고요. 방들은 강마루 시공이 들어가네요. 자, 여기는 들어오시면은 남향 포베이 구조입니다. 어, 포베이 구조가 뭐냐? 안방, 거실, 중간방, 작은 방이 다 남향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향 햇살 잘 들어오는 남향 포베이 구조입니다. 아파트 구조처럼 남향 포베이 구조로 깔끔하게 햇살 잘 들어오는 집으로 준비가 들어오네요. 가운데 쪽 들어오면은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들어갑니다. 자, 저희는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거실 보시면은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여기, 네, 전열 교환기, 예, 전열 교환기 시공되어 있습니다. 갑자기 전열 교환기가 시공, 생각이 안 났네요. 자, 전열 교환기는 제가 항상 말씀드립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장치라고. 공기청정기로 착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공기청정기는 없습니다. 그냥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만 해주는 장치예요. 자, 고층은 앞이 뻥뻥 뚫려 있습니다. 앞이 뻥뻥 뚫려 있는데, 어, 고층은 거의 분양이 완료가 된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저층을 선택을 해주셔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남아있는 게 저층밖에 없거든요. 오셔서 저층이 얼마나 막히고, 어, 어느 정도인지, 뷰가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트월 같은 경우는 굉장히 독특한 타일을 썼습니다. 어, 문양이 굉장히 화려하게 아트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는, 어, 편안하게 육 인용 소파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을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 폭이 뭐 사 미터는 아니지만 사 미터 가까이 되기 때문에 뭐 삼, 사인 가족이 생활하시는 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여유롭게 거실 생활하실 수 있게끔. 그리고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안정적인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은 화이트톤, 하부장은 녹색 톤입니다. 근데 아일랜드 식탁이 조금 높아서 의자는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높은 의자를 활용을 해서 식사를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일랜드 식탁에도 일 구짜리 인덕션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삼 구 쿡탑도 인덕션으로 시공이 들어가고요. 후드도 깔끔하게 히든 후드 마감이 들어갑니다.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거기다가 예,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가 들어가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주방에도 냉장고 자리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어, 선택부, 선, 선택 옵션이 들어가요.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선택, 이게 저희가 옵션표를 드릴 거예요. 그 옵션표에 맞춰서 선택을 하십니다. 냉장고를 원하시는 분들은 냉장고 세트 저희가 챙겨 드릴 거고요. 뭐 다른 거 원하시는 분들 이렇게 선택부 옵-, 이렇게 옵션이 있거든요. 그거는 오셔서 한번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방도 생각보다 수납 공간이 넉넉한데 별도의 팬트리 공간이 한 개 더 있습니다. 주방 옆쪽으로 팬트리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서, 자, 요렇게 원래는 비어 있는 거예요. 원래는 비어 있는 건데 이렇게 시스템 별도 옵션, 요것도 선택 옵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같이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어, 이렇게 시스템장을 원하시는 분들, 뭐 냉장고 원하시는 분들, 이런 선택 옵션이 있거든요. 오셔서 같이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여기는 현관에도 팬트리 공간이 굉장히 넓게 준비가 돼 있는데 집 안에도 별도의 팬트리 공간이 한 개 더 있습니다. 팬트리 공간이 두 개로 시공이 들어가네요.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 여유롭게 준비가 되고 있습니다. 안방부터 한번 넘어가 보시죠. 거실은 포세린 타일인데 안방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강마루 시공이고요. 자, 보시면은 에어컨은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 들어갑니다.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가고요. 자, 안방 구조가 좋은 게 뭐냐면은 사실상 안방 굉장히 넓습니다. 안방 굉장히 넓은데 안쪽 공간에 드레스룸도 있습니다. 안쪽 공간에 드레스룸이 생각보다 넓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도 예, 선택 옵션입니다. 요것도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거예요. 시스템장 별도 옵션, 이건 선택사항이기 때문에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면은 어떤 조건부로 들어가는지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건부 옵션이 좀 여러 가지가 준비가 돼 있으니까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면은 저희가 차근차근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구조가 정말 좋습니다. 안방은 안방대로 굉장히 넓고요. 거기다가 네, 이렇게 조건부 옵션, 그리고 드레스룸도 굉장히 넓으니까 편하게 생활하실 수가 있고요. 드레스룸으로 메인 욕실 들어가는 게 아니고요. 아니, 부부 욕실 들어가는 게 아니고 부부 욕실이 별도로 또 옆으로 빠집니다. 생활하시기 편하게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해바라기 샤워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니까 편안하게 생활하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하네요. 생각보다 사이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부부 욕실 샤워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안방 준비되어 있고요. 중간방 작은 방은 복도 쪽으로 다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남향 햇살 잘 들어오는 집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햇살 잘 들어오죠. 자, 두 번째 방 같은 경우는 안쪽으로 깊숙하게 들어갑니다. 거의 사 미터 가까이 되는 방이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 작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 없을 겁니다. 뭐 따로 붙박이는 시공이 되어 있진 않지만 안쪽으로 깊숙하게 굉장히 여유롭게 두 번째 방을 넉넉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어, 생각보다 커요. 생각보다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옆쪽으로 마지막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은 조금 아쉽지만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입니다. 베란다가 있기 때문에 편안하게 어, 생활하시기는 좀 불편하실 수는 있는데 그래도 그렇게 작진 않습니다. 보편적으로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들은 어, 그렇게 크진 않은데 여기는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에요, 방들이. 그래서 베란다부터 한번 보시면은, 자, 안쪽에 보일러실. 자, 여기도 수도배관 준비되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를 놓으실 수 있게끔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세탁기 건조기도 옵션입니다. 옵션이기 때문에 조건부 옵션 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앞쪽은 재활용품 편하게 쌓아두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방 사이즈도 무난합니다. 대신에 세탁실을 쓰기 때문에 왔다 갔다 가구 배치는 조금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아요. 가구 배치만 신경 써주시면은 그래도 자녀분 방으로 쓰는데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 사이즈 세 번째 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네요. 자, 메인 욕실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기본 시공이고요. 자, 해바라기 샤워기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코너 선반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독립적으로 샤워하실 수 있게끔 파티션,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마감이 들어갑니다. 무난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깔끔하게 마감이 생각보다 폭도 넓어요. 메인 욕실 넓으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네요. 자, 넓은 현관. 현관 정말 넓습니다. 팬트리 공간도 하나 더 있고요. 그리고 집 안에도 팬트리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건부 옵션들이 가전제품으로 들어가고요. 막힘없는 남향들, 어, 남향집 찾으시는 분들 추천드리고 싶네요. 오셔서 여기는 근데 이제 고층은 많이 분양이 됐고 저층으로만 남아있으니까 다른 타입으로 남향도 많이 있으니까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오셔서 좋은 집 꼭 구매하셨으면은 좋겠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주택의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